상실의 안개가 기억을 가린다. 계속 아무것도 기억할 수 없게. 오셨군요, 구원자님. 아니옵니다. 소녀, 이곳에 막 당도했던 참이옵니다. 소녀의 얼굴에 뭔가 묻었사옵니까? 어쩌지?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면 안 되는데. 소녀, 이마에 맺힌 땀을 보신 것이로군요. 더위에 조금 약한 편이라서 주신 손수건은 감사히 사용하겠사옵니다.
정녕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느냐? 아무것도. 결국 전부 잊혀질 약속이었던 게로구나.
손수건은 제가 잘 가지고 있다가 세탁하여 드리겠사옵니다. 하지만 이걸 그대로 드릴 수가 없사온데. 소녀의 성의를 받아주시어요. 그럼 이제 슬슬 발걸음을 옮기시겠사옵니까? <laughs> 구원자님, 이곳 자리가 좋을 것 같사옵니다. 어서 오시어요. 구원자님, 허기가 지시옵니까? 마침 소녀가 준비해온 것이 있사옵니다. 꽃놀이에 다과가 빠질 수 없는 법이지요. 소녀가 얼른 준비하겠사옵니다.
구원자님, 어떤 화과자를 먼저 드시고 싶으시옵니까? 한번 골라보시와요. 소녀가 간단한 심리 테스트도 같이 해드릴 수 있사옵니다. 구원자님께선 분위기와 어우러지는 멋을 추구하시는 편이신 것 같사와요. 소녀가 심사숙고하여 만든 화과자이옵니다. 벚꽃의 풍경과도 잘 어우러지기도 하고, 소녀도 제일 좋아하는 화과자이옵니다. 입맛에 맞으시는 것 같아 다행이옵니다. 구원자님의 입가에 미소가 머무는 걸 보니 소녀의 마음도 살랑이는 것 같사와요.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행복해서. 어째서 눈물이... 소녀, 눈에 뭔가가 들어간 모양이옵니다. 아무렇지 않은데, 아무렇지 않은... 또 그때의 기억? 분명 행복하다 느낀 순간이었는데 어찌하여 심장이 옥죄는 듯이 아파오는 것인지 모르겠사옵니다. 이 아련한 기억의 정체도 문득 떠오르는 순간들마다 소녀의 마음이 아픈 것 같사옵니다. 아, 소녀, 괜찮사옵니다. 괜한 걱정을 시켜드렸사옵니다. 아니요, 아무 일도 없사옵니다. 꽃가루가 눈에 들어간 모양이어요. 어쩌면 이건 소녀의 불운이 구원자님을 덮칠까봐 두려워하는 감정 때문일까요? 소녀는 이 행복이 깨어지질 않길 바라는데 너무도 불안하옵니다. 저 구원자님, 제 곁에 계속 있어주시겠사옵니까?
감사하옵니다. 소녀의 난데없는 청을 받아주시다니. 구원자님은 정말 다정하시옵니다. 구원자님과 연을 맺어서 소녀는 정말이지 기쁘옵니다. 소녀는 두렵사옵니다. 이 감정의 정체를 알지 못하겠사옵니다. 이렇게 구원자님을 보고 있는 순간에도 어찌하여 이렇게도 구원자님을 그리워하는 것이온지도 전혀 모르겠사옵니다. 소녀는 어찌하면 좋을까요?